국경절 연휴 연길시 룽마트 수상시장 본점 관광객들이 북적이는 가운데 많은 관광객들이 연변 특색의 간식과 문화창의 상품을 고르기에 여념이 없고 계산대 앞에도 관광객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이 북적이는 모습이 바로 우리 주의 가을 연변의 운치 두 명절과의 만남 소비 촉진 월간 활동의 생생한 축소판입니다.
就在网上看这个超市吧，就过来溜达溜达吧，带一些你们这比较有特色的东西吧，像什么那个酒啊，或者是我看有人参啊什么的这些吧。
觉得推荐吧，说推荐这个超市，就是想看看那个喝的还有吃的之类的啊。我觉得咱这块的美食确实不错。
이번 소비 촉진 월간은 국경절, 추석과 수확철이라는 세 가지 시기에 초점을 맞춰 자동차, 가전제품, 전자상거래, 스포츠 행사 등 분야에서 백 회의 판촉 활동을 집중적으로 선보였습니다. 정부, 기업, 은행 등 여러 측이 손을 잡고 일련의 혜민 정책을 통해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연변 방문 환영, 손님맞이 금일봉 지급 활동의 적용 범위가 더욱 확대되어 심양 도선국제공항 플러스 고속철도를 통해 연변을 방문하는 국내외 관광객이 새롭게 추가되었으며 관련 요건을 충족하면 일 인당 백칠 원 오십 전의 온라인 손님맞이 금일봉 또는 오프라인 현금 금일봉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내 스무 개 상점이 국외 관광객 출경 시 세금 환급 상점으로 등록을 마쳤고 칠 대 다국 상업무역 플랫폼이 공동으로 할인 혜택을 제공해 전 세계 최신 상품을 모아 소비자들이 영관세 및 부가가치세와 소비세 삼십 퍼센트 할인 정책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为了更好地服务到店的顾客们，我们精心挑选了百余种游客们喜欢的商品，开展了让利促销活动，准备言之有理特产礼系列商品、伴手礼礼包以及民俗纪念品等等。那么，同时也为外地游客提供了包邮到家的服务。
주내 여러 백화 상점에서는 다양한 할인 행사와 이벤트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혜민 상품을 제공하며 쇼핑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시월 팔일 이천이십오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이 오 라운드가 펼쳐질 예정이며 각 홈 경기장에서는 특산물 시장, 입장권 연동, 추첨 이벤트 등을 통해 축구팬들에게 삶의 정취가 느껴지는 판촉 행사를 선사하게 됩니다.
음식 분야에서는 유니온페이 몰바 미니 프로그램으로 음식 우대권을 발행해 백육십오 개 음식점에 혜택을 제공했습니다. 여러 음식점에서도 봉사와 음식 준비에 만전을 기하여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呃，主要是因为那个十一咱们外地来的游客比较多嘛。呃，首先我们做的是一第一个就是嗯延长营业时间，对所有的顾客呢，就是每桌都有赠送咱们特色的延边小菜，比较有特色的美食。完了之后，呃，储备量做的很多，在我们的原有基础上推出半份菜，那样的话客人能够呃多点几道，完了之后能够品尝多几样美食，有更多的优惠套餐。完了根据人数，他们可以进行不同的选择。
다국 쇼핑부터 현지 슈퍼마켓까지, 특색 음식부터 문화 스포츠 경기에 이르기까지 가을 연변의 운치, 두 명절과의 만남 소비 촉진 월간 활동은 풍부하고 다양한 활동, 실질적인 혜택을 통해 소비 열정을 지속적으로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시민과 관광객들이 두 명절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 경제 발전에 강력한 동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주당위 통전부, 주민족사무위원회에서 주최하고 연길시 당위 통전부, 영정시 당위 통전부, 연길시 공원가도에서 협조한 팔방 손님 연변 탐방 활동이 일전 펼쳐졌습니다. 연변에 거주하는 소수민족 유동인구 대표들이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참가 인원들은 우선 연길 커시안 의료기계 유한회사 연길 공장구역을 찾아 제품 생산 작업장을 참관했습니다. 열림곡 삼림 관광 휴가구 대상 건설 현장에서 이들은 대상 건설 상황을 둘러싸고 참관하고 조사 연구했으며 대상 책임자의 소개를 참답게 청취했습니다. 이어 일행은 연변 박물관에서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 연변 역사문화 진열을 참관하고 역사 연역, 민속문화로부터 사회 발전에 이르기까지 연변 여러 민족 인민들이 공동 분투한 역정을 전면적으로 요해하고 다원화 문화의 융합 공생을 깊이 느꼈습니다. 연길시 공원가도 원길 사회구역에서 참가 인원들은 사회구역 주민들과 한자리에 둘러앉아 함께 만두를 빚었습니다.
通过此次活动，我感受到了就是延边的这个发展的特别快。就是我刚来的时候，就是咱们这边的，就是 B T R 啥都没有，快速公交车道啥的。现在就是感受到这些发展也挺快。来到这个延吉城市吧，就是感受到了这边的人民特别亲切。就是本来就是打算就是在这边工作一段时间，就是想回去，但就是通过这几年的就是相处上，这个延吉这个地方也挺好的，就是打算就是以后就是能留在这边工作，就是待在这就生根发芽。
이번 활동은 걷기 플러스 체험의 방식으로 참여자들이 연변 발전과 민족 단결 진보 사업의 새로운 성과를 바로 가까이서 느낄 수 있도록 하고 연변 발전을 주동하는 건설자, 민족 교류의 참여자, 민족 융합의 실천자가 되도록 인도함으로써 여러 민족의 왕래 교류 융합을 촉진하는 데 생동한 주해를 썼습니다.
경영 환경을 일층 최적화하고 경영 주체의 고품질 발전을 정밀하게 지원하기 위해 우리 주 시장감독관리 부문에서는 감독관리 봉사 전면 최적화로 경영 주체 발전 지원 특별 행동을 전개하면서 디지털 감독관리, 봉사질 향상, 봉사 확장, 기업 부담 경감 조력 네 개 분야를 둘러싸고 열네 가지 중점 조치를 내놓아 시장감독관리 봉사 브랜드를 전력 구축하고 있습니다. 연길시 시장감독관리국의 집법 일꾼들은 일전 연길시 모 호텔의 식품경영 허가 신청을 받고 설계 도면 및 관련 자료를 심사한 후 두 개 근무일 내 현장에 가서 지도를 하면서 허가 결정을 내리고 지도 의견서를 작성해 신청인에게 전달했습니다. 식품 허가 자문 봉사는 호텔 및 각 음식업종의 발전에 편리한 조건을 제공했습니다.
我们酒店开业前期需要办理食品经营许可证，然后到了市场监督局的窗口进行了询问，然后工作人员了解到我们的需求，到现场进行了指导，告知我们是需要改善的地方和需要准备的相关资料。后续呢，也我们也是很快的，就是呃办理到了执照。
현재 전주 시장감독관리계통에서는 감독관리 봉사 전면 최적화로 경영주체 발전 지원 특별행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는 전성에서 유일하게 식품 허가 전 자문 봉사를 선도적으로 실시하는 지역으로서 전주 음식 봉사, 식품 생산, 식품 판매 및 소규모 음식업, 소규모 식료품점, 소규모 작업장 등 장소의 경영 허가에 대해 전진식 및 일괄식 온 오프라인 자문 봉사를 제공해 식품 생산 경영 주체들이 장식 설계, 설비 배치, 주방 설계 부적절함으로 인해 발생하는 비용 낭비, 심사 제한, 경영 허가 취득 불가 등 실제 문제를 해결합니다. 일반적으로 온라인에서 한 개 근무일 내에 접수하고 세 개 근무일 내에 처리하며 현장 지도까지 더해 다섯 개 근무일이면 완료됩니다.
全面优化市场监管服务，以准入服务加法实现经营成本减法，赋能泉州经营主体可持续高质量发展。
인삼산업 표준화 발전에 조력하기 위해 인삼검사, 감정 온라인 예약 봉사 플랫폼도 위챗 공식 계정에 연결되었습니다. 근무일 전반 시간대에 봉사를 예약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사항에서 일괄식 봉사가 제공되기에 국가 인삼로경 제품질 검사 검측 중심의 봉사소를 통해 검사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수설비 검사는 신청, 비용 납부, 무보고 일차적 완료를 실현합니다. 상표 등록 편리화 조치가 지속적으로 승격되고 특허 예비심사 쾌속 통로가 다그쳐 구축됐습니다. 특별행동은 또 중개봉사 등 중점 민생 분야에서 계약 표준 서류를 보급시켜 시장 질서를 규범화하게 되며 여러 부문과 연합해 악의적인 신고를 단속하고 이상신고 행위 명단을 내와 경영 주체의 합법적 권익을 수호합니다.
延边州市场监管系统深入开展全面优化监管服务、赋能经营主体发展专项行动，联合州纪委、公检法司等十部门印发施行关于依法规制恶意投诉举报行为、维护良好消费环境的指导意见，打击以投诉举报为名的敲诈勒索行为，维护经营者合法权益和良好消费环境，赋能消费市场高质量发展。
전주 시장감독관리계통에서는 이번 행동을 계기로 지속적으로 봉사 효능을 향상시켜 시장감독관리가 진정으로 모든 경영 주체들에게 혜택으로 돌아가게 함으로써 전주 경제 고품질 발전에 강력한 동력을 불어넣는다는 방침입니다.
가을에 접어들면서 화룡시에서는 전역 아름다운 향촌 건설 가을철 난관 공약 행동을 전력 추진하면서 촌 면모 향상 사업과 결부해 정돈 성과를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복지로 전화시키고 있습니다. 가을바람이 마을길을 스치는 가운데 빗자루로 낙엽을 쓸어 담는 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옵니다. 금일 화룡시 팔가자진 용산촌의 도로에서 촌 간부, 당원 자원봉사자 및 촌민들이 빗자루와 삽을 들고 로면 잡물을 정리하고 길가 잡초를 제거하는 등 깨끗한 도로, 아름다운 향촌 조성을 주제로 한 환경정돈 활동이 펼쳐져 화룡시 전역 아름다운 향촌 건설 가을철 난관 공약 행동의 막을 열었습니다. 이번 용산촌 도로 청소 활동에서는 촌내 도로, 골목길 및 집 앞뒤 위생 사각지대에 초점을 맞추고 전담 일꾼을 배치해 일상적인 청결을 유지했습니다. 용산촌의 환경 정돈은 화룡시 전역 아름다운 향촌 건설 가을철 난관 공약 행동의 생생한 실천입니다. 이번 가을철 난관 공약은 전역 청결, 면모 향상, 기능 완선을 목표로 이 개월의 시간을 이용해 화룡시 여든일곱 개 행정촌에서 도로 청결 행동, 정원 미화 행동 및 시설 완선 행동을 동시에 추진합니다.
呃，到目前为止，我们一共拨付了人居环境整治资金是二百五十八万元，呃，有效保障了这个脱那个秋季攻坚期间的各项建设的资金资金使用，形成了这个检查工作提示，一共是十七，呃，发现点位三百零三个，呃，同时呢，也对省州发现的问题点位进行回头看，呃，确保这个问题不反弹，呃，保保证这个人居环境整治有效。
사일 저녁에 있은 이천이십오 중국축구협회 갑급리그 제이십오 라운드 정남 감련팀과의 원정 경기에서 연변용정 커시안팀은 일 대 이로 패하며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초반부터 정남팀의 공세가 거셌습니다. 삼 분경 정남팀이 첫 슈팅을 때렸지만 구가호가 반사적으로 막아냈습니다. 십이 분경 정남팀이 연속 때린 두 번의 슈팅도 우리 수비수에 막혔고 십사 분경 프리킥 기회에 때린 슛도 높이 떴습니다. 십육 분경 정남팀은 역습 기회에 십일 번 에릭스가 박스 내에서 가볍게 차넣으며 한 골 앞서갔습니다. 한 골 내준 뒤 연변팀이 추격하는 양상을 보였지만 별다른 장면은 만들어내지 못한 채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후반 들어 오십일 분경 포브스가 상대 키퍼만 남겨두고 슈팅을 때렸지만 키퍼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오십이 분경 정남팀은 전방에서의 패스 연계를 통해 연변팀의 수비벽을 허물고 한 골을 성사시켜 점수를 이 대 영으로 만들었습니다. 육십이 분경 희망적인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포브스가 상대 수비 라인의 패스 실수를 통해 공을 차단한 후 침착하게 차넣어 한 골 따라섰습니다. 육십육 분경 왕자호가 박스 안에서 위협적인 강슛을 때렸지만 높이 떴습니다. 팔십삼 분경 정남팀이 박스 안까지 파고들어 슈팅을 때렸지만 구가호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경기가 끝날 때까지 연변팀은 동점골을 뽑아내지 못하고 패배를 받아 안아야 했습니다. 오는 시월 십일 연변팀은 원정에서 소주 동호팀과 제이십육 라운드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